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과 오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육 장 사 절과 오 절 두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실까요? 신명기 육 장 사 절과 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우리 한 번만 더 읽으실까요? 한 번만 더요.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오늘 신년 특별 새벽성회 일 일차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 열방교회 첫 사역은 새벽 성회가 되었습니다. 이 신년 특별 새벽 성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이 귀한 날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실까요? 새해에는 주님 주시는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옆에 분들에게 축복하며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새해에는 주님 주시는 복 마음껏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큰 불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큰 불입니다. 그 무엇으로도 끄기 어려운 불. 그러나 그 불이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는 불이 아니라 성령의 뜨거운 불이라면 그것이 큰 불이 되기까지는 작은 작은 불씨로부터 그 모든 불이 시작될 것이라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한 해를 시작하는 신년 특별 새벽성회가 저는 이 한 해를 시작하는 작은 불씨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 작은 불씨가 한 해 동안 우리 가운데 성령의 뜨거운 불이 되어 주시어서 점점 날이 갈수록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향한 더 뜨겁게 타오르는 사랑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을 드립니다. 아, 신명기의 말씀을 함께 우리 보도록 할 건데요. 삼 일 동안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안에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기를 결단하고 결심하는 그런 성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명기 말씀은 모세가 모압 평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설교한 내용들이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에서 성장한, 광야에서 자란 새로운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다시 한번 강론하는 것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그 단락을 좀 구분한다면 일 장 육 절부터 사 장 사십삼 절까지 광야에서의 사십 년을 쭉 돌아보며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가운데 쉽게 말하면 우리의 하나님이 왕이시고 왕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쭉 설명을 하고 있는 모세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위험 속에서, 전쟁 속에서 바산왕 옥과 아모리왕 시혼의 두 왕을 물리치게 되었던 사건들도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에는 그 모압 평야를 차지하게 되고 통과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요단강만 건너면 되어지는 이러한 이야기들이 쭉 담겨져 있는 것이 첫 번째 단락이고요. 두 번째 단락을 보시면 이십육 장 십구 절까지 쭉 내용이 이어지는데 이 내용이 율법들입니다. 율법이라는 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렇게 해보고 싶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첫 번째 단락에 왕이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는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이 나온다는 것이죠. 여기에, 여기에 우리의 신앙의 중요한 원리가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만을 사랑하라 라고 명령하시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행하시는 바가 있으시다는 것이죠. 오늘 이 첫날의 주제를 이제 마음에 이제 주목해서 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님 우리에게 너의 마음을 다해 나를 사랑하라 하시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어떻게 하셨다고요? 당신의 온 마음을 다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구사항 속에는 은혜를 베푼 왕이 백성들에게 이제는 무엇을 요구하는지, 그래서 이 두 번째 단락이 또 두 부분으로 구분이 되는데 오 장 육 절부터 십일 장까지는 율법의 기본적인 명령들이 있다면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 끝까지는 이제 율법에 적용되어지는 부분을 또 다루고 있습니다. 율법의 내용이 무엇인지 이야기하고 율법을 어떻게 적용하고 구체적으로 살아낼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해야 할 일들을 말씀하실 때 그것을 가장 축약해 놓은 것이 신명기 오 장에도 한 번 더 나왔던 뭐죠? 열 가지의 계명들, 십 계명인 것이죠. 그래서 그 십 계명을 조금 더 축약한다면 이 신명기 육 장의 첫 부분의 말씀이 십 계명을 한 번 더 축약한 것이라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신명기 육 장 오 절 한번 띄워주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이 말씀들을 인용하셔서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이 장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예수께서 아멘. 예수님도 마태복음에서 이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 하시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계명은 모든 율법 가운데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이 되어지는 그 어떤 명령보다도 더 큰 명령인 것이죠. 그 어떤 명령들도 이 명령보다 앞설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창조를 받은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혹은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이죠. 지난 한 해를 우리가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였는지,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다면 우리 마음에 다른 것들이 들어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지 못했던 시간들이라면 올 한 해에는 우리 이 첫날, 이 첫 시간에 함께 다짐하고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올해에는 내가 주님만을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 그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의미할까 좀 생각해 보면 먼저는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셔야 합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시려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마음을 다한다는 것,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감정과 어떤 느낌을 생각할 수 있지만 고대 히브리인들에게는 마음 하면 떠오르는 단어는 생각입니다. 생각과 감정을 담아내는 그런 그릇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마음은 생각하는 것이에요. 생각하는 것. 그래서 히브리 성경에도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은 너의 온 생각, 너의 온 정신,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이 되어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고 깰 때마다, 누울 때마다, 길을 갈 때마, 갈 때마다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문설주에 붙이고 손목에 이마에 표를 삼아 기호를 삼아 늘 기억해야 했던 이 쉐마의 말씀의 첫 번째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죠. 마음에 그 말씀을 새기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는 것은 다음 구절도 보여주실까요? 신명기 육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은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라 하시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자라가는 것은 그것을 마음에, 우리의 마음판에 잊혀지지 않도록 새겨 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집안에 그리고 자신의 온 몸에 그것을 표로 삼았던 것이죠. 잊지 않기 위해서 그러한 처절한 노력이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입술로만 고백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여러분이 그 답을 찾으셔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내가 이 사실을 잊지 않을지, 우리도 유대인들만큼은, 적어도 유대인들만큼은 무언가를 행해야 하지 않을까요? 혹은 이 신명기의 말씀을 여러분이 쓰셔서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기라도 하시면 어떨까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철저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명령을 하셨을까 생각을 해보면, 역사를 쭉 돌이켜보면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죠. 호세아 말씀에 가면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탄식하시죠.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어떤 지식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죠. 그것이 그로 하여금 그들로 하여금 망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믿고 그의 자녀라 말하지만, 우리 어제도 함께 송구영신 예배 드리고 한 해의 마지막과 시작을 예배하며 찬송하며 기도하며 끝마쳤고 또 시작했지만, 그러나 그분의 말씀을 멀리하고 잊어버리면, 하나님의 율법을 멀리하게 되어지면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그분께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럼 마음이 그렇게 결정된다고 하여서, 마음을 먹은다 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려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우리는 충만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치죠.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여호와를 힘써 알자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지요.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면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분을 알아가는 지식에 자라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마음을 다하여 라는 것은 with all your heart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의 온 마음을 다해, 너의 온 심장을 다해, 너의 온 생각을 다해. 여러분, 생각, 하나님이 보시는 우리의 중심입니다. 우리의 마음이죠. 하나님은 마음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죠. 우리가 드려야 할 것이 마음이라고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올 한 해를 시작하는 이 신년 새벽성회 첫날 가운데 하나님의 제단에 여러분의 마음을 올려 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나의 것이 아니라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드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드려진다면, 생각이 드려진다면 저는 그것이 모두 다 드려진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마음이 드려지면, 마음이 가게 되어지면 모든 것을 주는 것과 같은 것이죠. 여러분, 청년의 때를 지나 결혼하게 되실 때 여러분 누구에게 여러분의 마음을 주셨습니까? 우리 장로님들 부부로, 교역자들 부부로 찬양하셨는데요. 옆에 있는 배우자에게 마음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마음을 얼만큼 주셨습니까? 제가 이렇게 자꾸 여쭤보면 안 되는데, 김재순 장로님, 권사, 권사님에게 마음을 얼만큼 주셨습니까? 다 주셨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살짝 뜸을 들이신 것 같기도 하신데 마음을 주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마음을 다 주는 사랑. 여러분 그렇게 사랑해 보셨잖아요. 온통 그 사람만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서로 사랑하는 두 사람이 결혼하게 되어지고 교제하고 프로포즈 할 때까지만 해도 우리 그렇게 생각했죠. 이 사람이 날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결혼하고 나니 어떤 것 같아요? 정말 나에게 마음을 다 주었나 생각이 혹시 드십니까? 저는 그런 모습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었다고 생각해요. 처음에는 마음을 다 들여 사랑한다고 고백했어요. 출애굽하여 나올 때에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이실 때 하나님을 환호하고 찬송하고 하나님밖에는 없으십니다. 주 외에는 다른 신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들이 이제 더 사랑하는 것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 땅을 더 사랑하고 그 땅의 소산물들을 더 사랑하고 이방 나라의 강함을 더 사랑하고 이방 나라의 여인들을 더 사랑하기 시작하는 것. 여러분, 마음을 주지 않는 사랑이 가능할까요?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부정적인 의미로 드리는 이야기예요. 그것을 우리는 정략 결혼이라고 하죠. 서로의 이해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쇼윈도 부부인 것처럼요. 그 가운데는 사랑은 있지만 진정한 사랑이 일어날 수가 없죠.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정략적인 사랑을 원했던 것 같습니다. 필요할 때만 찾는 관계이죠. 다시 말하면 마음을 전부 다 드리지 못한 상태. 여러분, 솔로몬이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 드렸던 그가 시간이 갈수록 그의 마음을 나누기 시작했죠. 여러분, 마음을 드리지 않는다면 마음만 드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전부를 드리지 않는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하나도 하나도 드린 것이 없는 거예요. 단 하나도 드리지 않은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왜 내가 슬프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주께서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떠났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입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고백이, 이 모습, 이 말씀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사람의 계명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생명이 되어지는 말씀으로 받아내시기를, with all your heart, 여러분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하나님을 사랑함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한 율법학자와의 대화 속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이 어떤 사두개인들의 질문에 대답을 다 지혜롭게 하시거든요. 그걸 보고 있던 한 율법학자가 이렇게 질문을 하죠. 선생이시여, 모든 계명 중에 어떤 계명이 첫째 가는 계명입니까? 예수님의 답이 무엇이었을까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과, 그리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또 하나 말씀을 주셨죠. 뭐죠, 여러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 가장 큰 계명이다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의 결론 이렇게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마음을 다하는 사랑일까? 정말 어떻게 하는 것이 마음을 다하는 사랑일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것이 되어집니다. 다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요한복음 십사 장으로 가볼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뭐라고 하시죠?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인 것이죠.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마음속에 두는 것입니다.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과 너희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한 것까지 지켜가는 것이죠. 십사 장 이십일 절도요. 아래 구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줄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라고 말씀하시죠. 잠언 말씀도 한번 보실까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잠언에서도 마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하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왜죠? 그 마음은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인간의 마음이 근본적으로 애초에 망가져 있음을 이야기하죠. 부패해 있음을 이야기하죠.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무엇이라고요? 우리의 마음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기만합니다. 앞에서는 입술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 같지만 뒤에서는 하나님을 전혀 기억하지 않는 백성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기만하는 것은 없는지, 예배의 자리에서와 우리의 삶에서의 자리가 너무 다르지는 않은지, 교회 안에서의 우리의 직분의 모습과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모습은 너무나도 다르지 않은지, 우리의 마음은 내버려 두면 결국 부패하여 파괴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마음을 하나님의 계명으로 지켜내셔야 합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드려서 하나님의 것으로 선포하시어서 그 마음이 더 이상 부패되어지지 아니하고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 송구영신 예배 때 여러분 어떤 기도 제목을 기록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소원, 여러분의 간구의 제목 기록하셨을 텐데 그 계획 가장 위에 하나를 더 기록하시면 어떨까요? 그 계획보다 먼저 앞서서 그 계획의 영순위에, 영번에 이렇게 기록하시면 어떨까요? 하나님, 올해에는 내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하나님만을 사랑하겠습니다. 내 온 마음을 다해 주님만을 사랑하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는 복된 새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